아, 요네 새끼 왜 자꾸 있는 거야 이거? 새끼가 돌았나 이거. 대가리 새끼야 이 새끼가 돌았나 이 새끼. 뒤로, 뒤로 안 가지. 오빠 왔어. 오빠 왔어. 오빠 왔어. 어, 100까지 간다 나. 100까지 간다 했다. 오빠 왔어. 오빠 왔어. 재우면 되잖아. 재우면 되잖아. 어. 일로 와. 대가리 새끼야. 어? <laughs> 공격력이 560. 됐다 형 이거. 대가리 개새끼가 이걸로 와. 새끼가 돌았나 이.